지금 현재 시각은 오전 9시 36분. 약 10시 전후로 하는 걸 목표로 일단 잡았죠. 일단 오늘은 유적 지표조사. 어떤 유적의 범위와 평면 배치에 관해 얼마간의 지견을 얻기 위한 가장 간단한 방법은 유적 지표조사, 즉 잔존 유구의 분포를 조사하고 지표상의 유물들을 기록하며 필요시 채집하는 조사법이다. 예를 들어 테오티와칸 도면 작성 사업에서는 서기 200년부터 650년 사이의 전성기에는 메조아메리카에서 가장 크고 막강한 도회 중심지였던 이 도시의 평면 배치와 방향을 유적 지표조사법을 이용해 조사하였다. 테오티와칸은 수십 년 동안 학자들의 흥미를 끌었으나 그들은 다만 웅장한 피라미드, 신전, 광장, 주요 가로들, 이제 의례 중심지라고 알려진 구역, 이것만을 이 거대한 도시의 전체 범위라고 여겼다. 그러나 이 테오티와칸 도면 작성 사업에 따른 조사를 실시함으로써 비로소 그 외곽의 범위, 동서의 큰 축, 도시의 반경 구획을 발견하고 규정할 수 있었다. 다행스럽게도 구조 잔존물들이 지표 바로 밑에 묻혀 있었으므로 조사단은 공중탐사와 지상탐사를 결합하고 또 탐사 결과를 확인하기 위한 소규모 발굴만을 실시하고서도 도면 작성 작업을 수행할 수 있었다. 수백만 점의 토기편을 채집하였고 5,000개소가 넘는 유구 및 활동구역들을 기록했다. 테오티와칸은 <clears throat> 망자의 가로라는 남북대로와 그걸 가로지르는 동서주름에 맞춰 네 구역으로 이루어진 규칙적 평면계획 위에 세워졌다. 수세기에 걸쳐 건축을 거듭하였지만 언제나 이 종합 기본계획을 따랐다. 뭔진 모르겠으나 어쨌든지 간에 테오티와칸이라는 지역은 동서남북이라는 그 큰 방위, 네 개의 방위를 기점으로 해서 그 위에 건물이 지어졌나 봐. <clears throat> 지표조사 과정에서 채집 혹은 관찰되는 유물이나 기타 물건들이 심하게 교란된 2차 정황에서 나온 것으로 생각되면 굳이 각각의 위치를 도면으로 기록할 필요는 없을 것이다. 아니면 단지 유물 수가 현실적으로 너무 많아서 개개의 출토지를 모두 기록하지 못할 수도 있다. 후자의 경우, 즉 유물의 수가 너무 많아서 모두 다 기록을 못할 경우라면 고고학자는 지표 채집물의 선택적 기록을 위해 표본 추출 절차를 이용하고자 할 것이다. 그렇겠지? 그치만 시간과 재정이 넉넉하고 유적이 크지 않다면 유적 전역의 유물들을 채집하고 기록할 수도 있을 것이다.
예를 들어 파키스탄의 청동기 시대 도시 모헨조다로에서 지표조사를 실시했는데, 여기서는 파키스탄, 독일, 이탈리아 고고학자들로 구성된 조사단이 물품 생산 작업 쓰레기의 분포를 조사하였다. 근데 놀랍게도 물품 생산 활동 잔적은 이 도시의 특정 제조구역으로 한정되지 않고 유적 전역에 흩어져 있어서 잡다한 소규모 공방들이 운영되었음을 나타내었다. 오. 그래서 그 유물의 수가 많지 않으면은 솔직히 말해서 그냥 다 조사를 하기도 하는데, 그 얘가 이제 파키스탄의 모헨조다로에서 지표조사를 실시했더니 알고 보니까 어떤 이제 물건의 제조가 한 곳에서만 이렇게 집중적으로 공장처럼 찍어내는 형식이 아니고 소규모 워크샵들이 전역에 퍼져 있는 형태였대. 테오티와칸 도면 작성 사업단이 작성한 테오티와칸의 고고학 및 지형지도. 한 변 500m의 방안구역들로 이루어진 탐사 구획 체계는 이 도시의 남북축, 특히 중심, 망자의 가로에 맞추었다. 아래는 이 도시를 공중에서 찍은 사진이다. <gasps> 우와, 멕시코. 멕시코도 놀러 가보고 싶다. 뭔가 음식도 맛있고 그 마마 꼬꼬 그 영화 보니까 가보고 싶던데. 사람들이 되게 유쾌해 보인달까? 아무튼 지표 발견물의 신빙성 믿을만한가? 고고학자들은 그간 언제나 어떤 유적의 발굴에 앞서 그 연대와 평면 배치를 평가하기 위한 한 방도로서 한정된 양의 지표 채집 유물을 이용했다. 그치만 이제는 지표조사가 단순히 발굴에 앞선 예비사항이 아니라 어떤 경우에는 비용 및 기타 이유로 발굴을 대신하게 됐으므로, 오호, 오늘날 고고학에서는 지표 흔적이 지하 분포 상황을 실제 어디까지 반영하는지에 관해 격렬한 논쟁이 일고 있다. 지표조사가 중요해진 이유는 때때로 발굴을 못할 경우에는 그 지표조사가 다잖아. 그렇기 때문에 그게 어느 정도 reliable 해야지 좋겠지. 아무래도. 논리적으로 말하면 단일 시기 유적 혹은 얕은 유적들이 안에 든 것에 대해 가장 믿을 만한 지표 증거를 나타내리라 예측할 수 있을 것이다. 잠시만, 띄어쓰기 왜 이렇게 못 읽었니? 가장 믿을 만한 지표 증거를 나타내 예측할 수 있을 것이다. 이와 똑같이 근동의 취락유구처럼 여러 시기에 걸친 깊은 유적에서는 가장 이른 시기이자 가장 깊은 층의 흔적은 표면에 좀처럼 나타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다.
아, 뭐 무슨 말 하는지 알겠다. 그러니까 단일 시기 유적이나 얕은 유적들이 증거 같다고 생각되는 거는 지표 증거를 찾기가 쉬운데 뭔가 여러 시기에 걸친 깊은 유적에서는 그 초기의 지표 흔적은 잘 나타나지 않아서 그 지표 증거를 찾는 데 어려움이 있다. 쉽게 말하면 그걸 얘기를 하고 계시네. 그치만 이는 결코 항상 들어맞진 않으니 86년 시리아 북부 텔 할룰라에서 <laughs> 오스트레일리아 조사단이 실시한 지표조사를 예로 들 수 있다. 이 유적의 지표에서는 토기편과 석기 같은 유물들을 층화 무작위 표본 추출법을 이용해 방안구획 체계에 따라 채집했다. 총 20, 아니 46개의 방안구역이 표본으로 추출됐는데 이는 면적이 12.5헥타르인 이 유적의 4%에 해당했다. 유물들에 대한 형식학적 분석을 해보니, 자, morphological, 그러니까 형태를 기준으로 이렇게 분류를 하는 거를 그 형식학 분석이라 하죠. 그렇게 해보니까 15개의 서로 다른 문화기를 대변하는 10개 주요 점유기를 식별할 수 있었다. 호. 일단은 아까 근동? 뭔가 근처라는 얘기일 것 같긴 한데 정확한 뜻을 알고 싶을 때 근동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그리고 점유기. 아무튼 총 4%에 해당하는 표본 추출법을 이용을 해서 이런 15개의 문화기를 대변하는 10개의 점유기를 식별을 했대. 지표조사의 타당성을 지지하는 측은 한편으로 가장 최근 시기 것들이 지표에 풍부하게 나타나는 양적 편향성이 있게 마련이라는 데는 동의하면서도 지표조사를 하는 대부분의 고고학자가 놀라는 바와 같이 지표 유물은 주도 면밀하게 채집되기만 한다면 가장 최근 시기만이 아니라 유적 이용의 여러 단계들도 반영함으로써 해당 유적이 정말 여러 시기의 소산임을 일러주는 경우가 많다는 사실을 지적한다. 이런 이유는 아직 전적으로 분명하진 않지만 제2장에서 논의한 여러 형성작용들, 즉 침식 및 동물에 의한 교란에서 경작 같은 인간활동에 이르기까지의 작용들과 확실히 관계가 있음은 틀림이 없다. 소산이다. 여러 시기의 소산이다. 뭔가 표현이 되게 마음에 든달까? 소산이다.
지표 증거와 지하 증거의 관계는 분명히 복합적이며 유적에 따라 다르다. 그러므로 유적의 수평 범위를 평가하기 위해서는 어디든 가능하다면 대개 가로 세로 1m의 시굴 구덩이를 파든지 아니면 종국적으로 한층 철저한 발굴을 해서 지하에 정말로 무엇이 놓여 있는지를 판단하는 쪽이 현명하다. 종국적으로. 뭐 영어로는 알겠거든. Ultimately. 결론적으로 이런 건데 이 표현이 난 참 마음에 들어. 종국적으로. 확실히 교수님이시다 보니까 쓰시는 어휘가 되게 예쁘다. 그치만 비용이 많이 들 뿐 아니라 파괴 또한 수반하는 발굴을 하기 전에 실시하거나 때로는 발굴을 정말 대신할 수 있는 일련의 지중탐사 방법들이 많이 있다. 오, 지중탐사? 들어가기 전에 그림을 좀 보면 텔 할룰라, 시리아에 있대요. 티그리스 유프라테스 강 쪽에 있네. 보면 할룰라 지구의 코로나 인공위성 영상으로 인공언덕 텔의 위치와 표본 채집 구역 경계를 보여준다. 텔. 여긴가 보네. 보자. 텔 할룰라 유적 내 채집 방안구역들의 평면 배치를 나타낸 그림. 과. 아, 이게 텔이구나. 10개 점유 시기 중 5시기 취락의 위치 및 크기 변화를 윤곽선으로 보여주는 그림들. 봅시다. 일단은 선토기 신석기 B에서는 요랬는데 할라프기 땐 요랬고 우바이드기 땐 요랬고 우룩기 청동기 시대. 암튼지간에 이 주황색이 뭘 의미하는지 모르겠는데 헥타르? 잠시만, 헥타르? 아, 취락의 위치 및 크기 변화. 취락이 점점 작아졌네? 점점점 이 언덕에서 사는 비중이 줄었나 보다. 그지? 암튼 이제 11분 정도 지났으니까 지중탐사 읽을 수 있겠다. 지중탐사. 오, 탐침. 이게 뭐지? 가장 전통적 기법은 막대나 시추기로 땅을 찌르거나 탐색해보아 딱딱하거나 속이 빈 곳에 부딪히는지를 알아보는 길이다. T자형 손잡이가 붙은 금속 막대가 가장 흔히 쓰이지만 비슷한 손잡이를 가진 대형 마개뽑이 같은 나사 송곳도 쓰이는데 이는 토양 표본들을 나사 홈에 붙여 지표로 끌어올릴 수 있는 이점을 갖고 있다. 음, 많은 고고학자들은 작고 딱딱한 시추 표본들을 뽑아내는 손잡이 붙은 탐사봉을 일상적으로 쓴다. 이런 유형의 탐사법은 예컨대 중국 고고학자들이 진시황제 병마용갱 근처에서 장차 조사해야 할 300개소 구덩이들의 위치를 찾아내는 데 이용되었다. 하지만 부서지기 쉬운 유물이나 유구를 손상할 위험성이 언제나 있다. 그렇겠지. 왜냐하면 이 막대기 같은 경우에는 이 지표에 있는 표본을 이렇게 약간 딕해가지고 이렇게 끌어내서 걔를 조사하는 거기 때문에 주변 유물이나 유구를 해칠 파괴 위험성이 다분하겠지. 음. 일단은 그 지중 탐사를 더 들어가기 전에, 까먹기 전에 지표조사의 특징이 사실은 별다를 게 없어서 그냥 이해를 했다고 하면 넘어가면 되긴 하는데 그래도 좀 알아야 하는 경우는 바로바로 그거 어디 갔지? 그니까 발굴 대신 할 수도 있고 발굴 전에 할 수도 있고. 아니야. 음, 음. 지표조사가 풀마가 있었다, 맞다. 음, 잠시만. 일단은 지표조사라는 게 아무래도 시간과 재정이 조금 필요하고요. 그게 어디 갔지? 그러니까 음, 신빙성. 왜냐하면 발굴에 앞서서도 할 수 있지만 어떤 때는 발굴을 대신하기도 때문에.
그리고 마이너스가요. 이렇게 여러 시기에 걸친 유적에서는 가장 이른 시기에 가장 깊은 층의 표면 좀처럼 나타나지 않을 것으로 예상할 수 있다. 좀처럼 나타나지 않는다의 세모. 그게 약간 지표조사의 어떻게 보면 마이너스일 수 있어. 그 다음에 지중탐사. 암튼 손상할 위험이 언제나 있다. 이 기법에서는 50년대 이탈리아 까를로 레리치가 서기 전 6세기 에트루리아 무덤들을 조사했을 때 주목할 만한 진전이 이루어졌다. 공중사진술과 토양 저항도 검사로서 해당 무덤의 정확한 위치를 탐지한 그는 그 무덤의 직경 8cm 구멍을 뚫고 앞에 잠망경과 램프, 필요한 경우에는 소형 카메라를 부착한 긴 관을 집어넣곤 했다. 레리치는 이런 식으로 약 3,500기의 에트루리아 무덤을 조사했는데 거의 모든 무덤들이 완전히 비어있음을 알아냄으로써 장래 발굴자들이 막대한 노력을 허비하지 않도록 해주었다. 또 그는 20기가 넘는 벽화 고분을 발견해냄으로써 우리가 아는 에트루리아 벽화 고분의 수를 일거에 2배로 늘려놓았다. 공중사진술과 토양 저항도 검사. 토양 저항도 검사. 일단은 지중탐사. 지표가 아니고 이제 지중탐사는 땅 밑에 탐사하는 거거든. 지중탐사는 주로 탐침을 이용을 하는데요. 오호. T자형 손잡이 붙은 금속 막대나 뭐 나사 송곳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거야. 일단 토양 저항도 검사가 뭔지를 한번 뒤에 인덱스에서 보자. 토토토 티읕 가나다라 마바사 아차차카 파타 파타타 파타하 파타타 토 하 토 토 토토토 어디 갔어? 오잉 토양 저항도 검사 이건가? 토양 전기 저항 soil resistivity. 지하 원격 탐사법의 한 가지로 땅속으로 전류를 통할 때 일어나는 전도성 변화들을 측정한다. 전도성은 일반적으로 흙에 함유된 습기 때문에 생기는데 묻힌 유구들은 지하수 함유 정도가 주위 흙과 차이가 나기 때문에 탐지해낼 수 있다. 오호, 지하수, 습기. 오케이. 신기하다. 일단 토양 전기 저항.
이 같은 경우에는 뭐랑 관련이 있대요? 전도성을 이용을 하는데 전기전도성? 이거는 그 흙에 함유된 습기 때문에 생기는 거고요. 지하수 함유 정도랑 관련이 있대요. 이제는 모르는 단어를 찾아보고 끝내면 될 것 같아. 일단은 내일은 이 지중탐사 안에 또 다른 기법을 공부를 해볼 거고, 일단은 아까 몰랐던 단어 볼게. 음, 음, 근동. 음, 음. 근동이라는 거가 가까운 이웃 동네가 아니었구나. 너무 유럽 관점 아니야, 근데 이거는? 근동이란 유럽의 관점에서 유럽과 가장 가까운 아시아의 서쪽 지역. 그렇구나. 단순히 뭐 근처의 동네 이런 게 아니었네. 음.
그리고 점유기. 음, 점유는 뭔지 알잖아. 점유기가 없으면 점유를 대신 적어줄까? 그냥? 근데 나 점유는 아는데. 수능 <laughs> 국어 비문학. 물건이나 영역. 아, 그거 진짜 어려웠는데. 그 지문 개인적으로 지위 따위를. 와, 진짜 어려웠는데. 비문학. 수능 진짜 어려웠어. 근데. 영역 지위 따위를 차지함. 아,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단어. 소산. 여러 시기의 소산이다 할 때 그 소산. 음, 소산. 어떤 행위나 상황 따위에 의한 결과로 나타나는. 갑자기 화나네. 현상. 종국적으로 말할 것 같으면 ultimately 종국적으로 종국적을 찾아볼까 그러면? 이 단어도 너무 마음에 든다. 종국적이라는 거는 뭐냐면 끝판이나 마지막인 것. 끝.